제가 드디어 티큐큐큐를 매도했습니다. 정말 더러워서 지긋지긋해서 정말 못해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노블레스입니다. 제가 티큐큐큐를 매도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매일 장기 투자만 주구장창 말씀드리고 무조건 줍줍 무지성으로 매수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드디어 티큐를 일부 매도했습니다. 조금 과장 섞어서 말씀드렸는데 전액 매도한 것은 아니고 어느 정도 flex 할 정도만 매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정말 안 되는 게 장기 투자자라고 해서 무조건 주식을 팔면 안 된다, 평생 안 팔고 가져가야 된다, 무슨 일이 있어도 장기 투자자는 절대 주식을 팔면 안 된다, 이런 것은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돈이 필요할 때 그리고 돈을 쓸 때는 꼭 써야겠죠. 돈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쓰기 위해서 버는 거고, 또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도 돈을 불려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지금의 고난과 역경을 지금 현재 갈아 넣어서 미래의 행복을 위해서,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우리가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삶의 질 그리고 쾌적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그 도구로서 돈이 필요한 거고, 그 돈을 불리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현재 주식을 하는 겁니다. 따라서 저는 원칙적으로 장기 투자를 선호하지만 저도 돈이 필요하면 당연히 매도를 합니다. 단지 주가를 예측해서 타이밍 매매를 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아무 때나 주식을 매도하지는 않습니다. 각자의 투자의 원칙과 성향이 다르듯이 매도의 이유도 아마 다를 겁니다. 자, 저는 주식을 매도할 때 이런 이유에서는 매도를 해도 괜찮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이것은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한번 참고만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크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해봤는데, 첫 번째는 큰 목돈, 그 큰 돈이 필요할 때 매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지금 현재 당장 큰 돈이 필요할 때 매도하는 겁니다. 생활하는 데 있어서 큰 돈, 목돈이 들어갈 때, 예를 들어서 결혼자금이라든지 아니면 생활비가 부족할 때, 뭐 병원비나 큰 금액이 들어가는 수술비라든지, 그리고 특히 요즘 물가가 많이 올라서 생활비 부분에서 예전과 다르게 훨씬 더 많은 돈이 필요할 겁니다. 마트에서 장 한 번만 보더라도 뭐 십만 원, 이십만 원이 그냥 훅훅 나갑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겠죠. 내 집 마련을 위한 큰 목돈이 들어갈 때는 주식을 당연히 매도를 해야겠죠. 피터 린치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주식이 먼저냐 내 집 마련이 먼저냐라는 질문에 일단 주거의 안정성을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그 다음 주식을 하는 게 옳다고 그렇게 생각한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특히나 대한민국에서는 내 집 마련, 주거의 안정성은 정말 무시 못할 정도로 정말 중요한 요소인 것 같습니다. 부동산도 뭐 수익률도 나쁘진 않죠. 저 같은 경우는 부동산에 대해서 주식보다 더 일찍 공부를 하고 투자를 해서 삼십 대 초반에 이미 다주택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식 투자를 했는데 확실히 큰 목돈이 들어갈 일이 없어서 심리적으로나 아니면 생활 안정적으로나 조금 여유가 더 생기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내 집 마련, 내 집 한 채는 대한민국에서 그리고 남자라면 결혼을 하기 위한 조건으로서 꼭 필요한 필수적 요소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녀가 있는 부부라면 주거의 안정성이나 교육적 측면에서 더더욱 중요한 요소로 아마 자리 잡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꼭 하고 싶을 때 매도를 해야겠죠. 쉽게 말해서 flex 하고 싶을 때입니다. 제가 이번에 주식을 매도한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너무 자린고비같이 살면 삶이 정말 노잼입니다. 인생을 즐기면서 행복을 추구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래야 일을 하면서도 더 동기부여가 생기고 더 힘을 내서 열심히 원화채굴도 할 수 있겠죠. 사람이 적당히 즐길 줄도 알아야 됩니다. 뭐 이것저것 막무가내로 막 사치를 해라 이런 뜻이 아니라 열심히 일을 하고 노력하고 살았다면, 한 번씩 주식이 떡상했다면 어느 정도 익절을 해서 여행도 한 번씩 가고 또 고급 레스토랑, 뭐 요즘 유행하는 오마카세 그런 맛있는 음식도 먹고 좋은 호텔에서 호캉스도 해보는 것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로 좋은 경험이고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가끔 그렇게 하는데 잠시나마 몸과 마음 그리고 머리도 리프레시 되는 것 같고, 또 그런 고급 호텔이나 레스토랑을 가면 느낀 점이 거기 오는 사람들은 왠지 부유한 느낌, 그리고 옷차림부터 부유해 보이고 또 좋은 차, 그런 풍기는 이미지, 그런 것을 본다면 조금 더 동기부여가 더 생기고 조금 더 열심히 살아서 더 성공해서 저들처럼 조금 더 여유로운 삶을 살고 싶다, 뭐 열등감이 아닌 그런 긍정적인 동기부여 메시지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자를 나쁘게 봐서는 절대 안 됩니다. 항상 열린 마음으로 배울 것은 배우고 또 받아들일 것은 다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저는 이번 여름 휴가 때 아내와 발리 여행을 계획하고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 티큐가 떡상을 해서 어, 아내 임신 태교 여행 겸 발리를 다녀올 생각인데, 뭐 남자라면 가끔씩 아내 생일 때나 뭐 기념일 때나 뭐 명품 선물 뭐 이런 여행 등 flex 할 때는 과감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또 눈치 안 보고 남자로서 이쁨 받고 살죠. 그렇게 하면 집에 반찬이 달라집니다. 아침 출근길에 과일도 챙겨줍니다. 자, 이렇게 올해 상반기 미국 주식이 떡상을 해서 이렇게 flex 할 수 있게 도움을 준 미국 빅테크 이하 나스닥 백 개 기업 씨이오, 그리고 모든 주주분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주식을 매도할 때는 비과세 혜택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미국 주식은 일 년에 이백오십만 원씩 기본 공제를 해줍니다. 내가 실제로 익절한 금액에 대해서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비과세, 한마디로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돈 번 것을 인정해 줄게. 그치만 이백오십만 원 초과한 금액에 대해서는 이십이 퍼센트의 양도소득세를 내라 이겁니다. 만약에 내가 한 번도 매도하지 않고 십 년 차에 왕창 매도하게 되면 이백오십만 원을 빼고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는 이십이 퍼센트의 어마어마한 세금 폭탄을 맞게 됩니다.
그런데 일 년에 이백오십만 원씩 계속 덜어낸다면 십 년 동안 그렇게 비과세 기본공제를 이용하게 된다면 누적 이천오백만 원에 대해서는 세금을 전혀 안 내게 되는 거죠. 절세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수익률과 상관없이 내가 조금이라도 수익을 보고 있다면 바로바로 매도하시는 게 세금 절약에 도움이 됩니다. 저는 그래서 일 년에 이백오십만 원씩은 무조건 수익 실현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 이해가 확실히 안 되셨다면 미국 주식 비과세 관련 혜택 유튜브 영상이 많으니까 한번 검색해 보셔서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썸네일에서 주식을 매도했다고 올려서 뭐 주식 그 매도 타이밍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그런 거 전혀 모릅니다. 그냥 저는 좋은 주식을 꾸준히 매수하고 보유하고 내가 돈이 급할 때, flex하고 싶을 때 일 년간 비과세 혜택, 수익 실현을 할 때 그때만 매도하는 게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뭐 타이밍 그딴 거 전혀 없습니다. 주식은 타이밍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롱 타임으로만 하는 겁니다. 그러면 무조건 큰 돈 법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기업에 큰 문제가 생기면 그때는 주식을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질문도 아마 하실 겁니다. 그런데 그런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는 게 우리는 TQQQ 투자자입니다. 우리는 개별 기업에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 지수, 나스닥 백 그 하나의 바구니 통째로 분산 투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걱정을 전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만약 한 기업에 문제가 생기면 운용사에서 알아서 그 기업을 퇴출시키고 더 유명한 좋은 기업을 편입시켜 rebalancing을 알아서 해줍니다. 만약 미국이 통째로 망하면 어떡하나요? 라는 질문에는 저는 이렇게 답하고 싶습니다. 중국이 몇 년 전만 해도 미국을 뛰어넘을 거다, 패권 전쟁에서 중국이 미국을 앞서 나갈 거다라는 그런 뉴스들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왔죠. 그런데 지금 중국 상황이 어떤가요? 중국 경제가 완전히 박살났습니다. 그런데 미국 시장, 미국 경제 상황은 어떤가요? 뭐 소비나 노동시장 할 것 없이 미국 경제는 아주 탄탄합니다. 자, 앞으로 최소 삼십 년간은 미국을 뛰어넘을 나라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갈 선두 기업들이 다 미국에 즐비합니다. 애플, 구글, TESLA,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메타, 엔비디아, 인텔 등 적어도 우리 세대 때는 이런 기업들에만 투자하게 된다면 무조건 대박 날 겁니다. 주식 투자하는데 타이밍 재지 말고 롱 타임으로만 가지고 갑시다. 그러면 큰 돈 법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